예, 오늘 함께 볼 소요리 문답 제이십칠 문답이죠. 스물일곱 번째 질문과 답변은 이렇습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높아지심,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 있는데 이 그리스도의 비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이래요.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그분이 비천한 지위에서 탄생하신 것과, 탄생이 나왔죠. 율법 아래에 계신 것과, 율법 아래에 계신 것, 또 이 세상에서 비천함을 겪으시다가 하나님의 진노와 십자가의 저주스러운 죽음을 당하셨으며 장사되셔서 얼마 동안 죽음의 권세 아래 계셨던 것입니다. 이게 이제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요약한 거예요. 아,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아, 그리스도론, 기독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에, 말씀, 에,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에 대해서 다양하게 지금 풀어주고 있는데 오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탄생 자체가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에요. 이게 이제 성육신, 동정녀 마리아의 탄생, 이것이 그리스도의 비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의 아주 첫 번째, 예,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예, 출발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탄생에서, 즉 삼위 가운데 두 번째 위격이심에도, 즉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이시라는 건데 인격이심에도 불구하고 어떻다는 거예요? 사람의 몸을 입으심으로 낮아지셨다는 거죠. 사람의 몸을 입으심으로 낮아지셨다. 아, 저를 한번 보시면요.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하나님은 어떻게 존재하세요? 영으로 존재하시죠. 영으로 존재하시죠. 그런 하나님의 두 번째 위격인, 예, 삼위 중에 예, 두 번째 위격이신 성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것, 이거 자체가 엄청난 비하, 엄청난 낮아지심이라는 거죠. 아, 이것은 그야말로 신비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완전한 인간이 되셨는가? 이것은 믿음으로 받아들일 뿐이지 우리가 이 모든 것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성질의 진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신비죠. 너무너무 놀라운 거죠. 우리가 우리보다 하등한 동물이나 식물이 되는 것도 불가능한 건데 또 그럴 이유도 없는데 그렇게 된다는 것은 엄청난 겸손이면서 낮아지심이면서 그냥 한 것도 아니고 분명한 뜻을 가지고 계신 거죠. 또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칠 절을 보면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어, 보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즉 하나님이세요. 신성으로 충만한, 완전한 신성으로 충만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는 것도 낮아진 것이거늘 어때요? 이 구유에, 구유의 강보에 쌓여서, 그 누더기 같은 강보에 쌓여서 이렇게 안치, 이렇게 마치 그것이 우리 유모차인 것처럼 그렇게 안치가 된 거를 보면 참 이 낮아지셔도 또 우리 가운데도 또 낮아지시고 또 낮아지시고 심지어는 빌립보서는 죽기까지 낮아지시는, 그러나 끝자락이 끝까지 낮아지시는 거죠. 끝까지 낮아지시는, 만물의 찢기가 되는, 예, 그런 낮아지심으로 내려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왜 이러셨는가? 왜 예수께서 이렇게 하강, 이렇게 내려가시는지. 아담의 영성은 뭡니까? 여, 상승의 영성이죠. 올라가려고 하죠. 우리들의 욕망은 내려가려고 하는 욕망이 있지 않아요. 우리들은 항상 올라가는 욕망이 있죠. 근데 예수님은 가장 최정점에 계시는 분이죠. 근데 내려가고 내려가고 더 내려가는 이 하강의 영성을 보이셨다는 거죠. 역행하는 거죠. 일반적인 우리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내려가시고 내려가시고. 그래서 왜 그렇게 하셨는가 한번 보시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처녀의 몸으로 오게 하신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가장 순수하고 거룩한 제사장이셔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완전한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완전히 우리의 몸을 입고 오시고 또 완전한 인간이 되셔서 그 중간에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엮어주는, 화해시키는, 평화롭게 하는, 샬롬을 이루게 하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하는 그런 완전한 제사장이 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육신의 몸을 입고 그 육신의 제사장의 반열을 이어받아서 그 일을 수행하시는데, 이 육신의 제사장들은 한편에서는 우리의 처지를 알고 있기에 제사장 역할을 해왔지만 불완전해서 완전한 제사, 완전한 제물을 드릴 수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완전한 제사장이 되셔서 자신이 완전한 제사장이고 자신이 완전한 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완전히 엮어주는, 하나로 이루게 하는 그런 역사를 이루셨죠. 그래서 여러분 어때요? 우리가 예수님은 친근하게 다가오죠. 완전한 우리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께 우리는 기꺼이 나아갈 수가 있죠. 두려움과 떨림을 뒤로 하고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분으로서 우리에게 친근하게 다가오셨고, 우리는 또 그분을 따라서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는 그런 일들을 이루신 것이죠. 두 번째는 이제 예수님의 생애 전체를 살펴보면 그리스도의 이 땅에서 삶 자체가 낮아지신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율법의 종노릇을 하셨다. 예수님의 삶 자체가 그냥 다 낮아지셨죠. 여러분, 뭐 복음서를 우리가 쭉 예수님의 행적을 살펴보면 끊임없이 낮아진 그런 모습으로 사시는 것을 본다면 참 어느 땐 부끄럽죠. 예수님은 일부러 낮아지시고 버리시는 그 길로 가는데 우리는 그런 길로 가기를 거절하는, 거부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송구스럽게 이런 말할 수가 없죠. 근데 예수님은 이 땅의 삶 자체가 낮아지신 것이고 율법 위에 계신 분이신데 율법 아래로 들어오셔서 그 율법의 종노릇을 할 필요가 없죠. 율법의 섬김을 받아야 될 분이 오히려 율법의 종노릇을 하기 위해서 율법 아래에 태어나신 것을 보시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보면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을, 율법의 지배를 받게 하시고 율법의 종노릇하게 하시고 율법의 노예가 돼. 자신을 위해서는 그럴 필요가 없는 분이세요. 그럼 왜 그러셨는가? 자신을 위해서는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실 이유도 없고 육신의 몸을 입으실 이유도 없고 율법 아래, 율법 아래 처할 이유도 없고 종노릇 할 이유도 없는 하등의 그럴 이유가 없어요. 그 모든 건 다 우리를 위하여, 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서 율법 아래 나셨고 율법의 종노릇을 하신 거예요. 우리를 위하여.
뭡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이 법적, 그분의 백성의 법적 책임을 지기 위해 율법 아래서 완전한 순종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 완전한 분이시죠. 율법의 말씀을 그분은 순종할 이유가 없죠. 완전한 분이신데요. 영원한 하나님이신데요. 근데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대신 해 주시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인간의 대표가 되셔서 아담과 제이의 아담이 되셔서 우리의 대표자가 되셔서 어때요? 아담이 지은 죄로 우리가 이렇게 된 것처럼 예수님께서 순종하신 것으로 예수님 안에 있는 은택을 우리게, 우리가 누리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율법 아래에 나셔서 완전한 순종을 행하셨고, 그 완전한 순종의 대가로 받은 이 부활의 생명, 완전한 의, 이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아담이 우리에게 죄와 원죄라고 할 수 있는 죄와 이 사망, 하나님의 영원한 형벌을 가져다 줬다면 예수님은 완전한 순종, 완전한 의, 영원한 생명, 영생을 우리에게 가져다 줬다는 거죠. 믿음으로 이 예수님을 받아들인 자에게는 아담의 저주와 아담의 그 모든 형벌이 끊어지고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 주어지게 되는, 예수 안에 있는 완전한 하나님의 의가 들어오게 되는 이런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는 것이죠. 정말 실로 놀라운 겁니다. 이거 하나만 해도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자체가 은혜죠. 은혜. 우리들 가운데 은혜로 다가오는 겁니다. 은혜로 다가오는 거죠. 한없이 낮아져서 우리의 밑바닥으로 들어오시잖아요. 이 죄 많고 허물 많은 우리들의 밑바닥으로 들어오셔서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이 구원자가 되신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낮아지심, 이 땅 가운데 생애를 보시면 여러분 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는 마귀의 시험을 받으실 이유가 없는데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죠. 또 원수들로부터 음모와 비난과 조롱을 받으실 이유가 없는 분이신데 음모와 비난과 조롱을 생애 가운데 계속해서 받으셨죠. 또 어때요? 육체의 몸을 입고 오셨기에 배고픔, 목마름, 피곤, 슬픔, 고뇌, 그 겪으실 필요가 없는 분이 우리와 똑같이 그걸 다 겪으셨다는 거죠.
완전하게 우리와 동질이 된 거죠. 하나가 되신 거죠. 그리스도의 생애 자체가 고통을 당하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그분의 백성을 위한 유익을 얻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그럴 이유가 없는 분이 그 일을 당하신 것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 우리를 위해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고 또 원수들로부터 음해를 받고 고통을 당하는, 또 배고픔과 목마름과 고뇌를 당하고 있는 수많은 우리 인생 자체가 고난인데, 그죠? 고생인데, 인생이 짐이죠. 그 모든 것을 친히 체휼하셔서 우리는 예수님께 나아갈 수가 있어요. 그럴 때 공감이 되고 위로가 되고 또 이해를 받게 되고, 이해만 받아도 얼마나 좋아요. 누군가 나를 이해만 해줘도 얼마나 그게 위로가 됩니까? 그런 가운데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그 모든 은혜를 우리가 누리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친히 낮아지셨다는 거죠. 어, 가장 그리스도의 낮아짐의 정점이죠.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해서 살펴본다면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죽음을 이제 예고하셨죠. 내가 언제 죽을 거다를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갑자기 이루어진 게 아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예, 알고 진행하신 거예요. 대단한 거죠. 또 유다의 배반을 하는 것을 또 허용하시고, 허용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걸 허용하셨죠. 군인들이 붙잡아가는 것을 또 허락하시고, 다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거죠. 본인 스스로가. 안 가도 되시는 분이죠. 굳이 갈 이유가 없는 분인데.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제자인 베드로가 부인하는 말을 들으셨고, 얼마나 이게 아픔이 배신입니까? 배신, 배신 아니겠어요? 가룟 유다나 이 베드로 보면 그런 배반의 배신의 상처도 있고, 사람들로부터 침뱉음과 구타를 당하셨으며 빌라도의 채찍과 정죄를 당하신, 오히려 이 땅을 심판하시고 정죄할 수 있는 분이 이런 대우를 받는 일들을 하셨죠. 네 번째 보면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낮아지셨는데, 십자가의 죽음은 저주받은 치욕스러운 죽음이었으며 감당할 수 없는 육체의 고통이 수반되는 죽음이었다는 거죠. 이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의 최정점이죠. 다섯 번째를 보시면 그리스도께서는 그 후에 장사되셨으며 삼 일 동안 죽음의 권세 아래 계셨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죽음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으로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았다는 것을 확신시켜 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통해서, 피 흘림을 통해서, 그 죽으심을 통해서, 또 완전한 장사 지냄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감당하셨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게 되는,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는, 죄사함의 확신을 갖게 되는 근거를 마련해 주신 것. 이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전부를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 자신의 전부를 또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과 하나를 이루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 이것이 그리스도의 낮아짐의 가장 중요한 이유라는 것이죠. 어, 네 번째, 삶의 실천과 적용. 이 교리를 우리가 어떻게 삶에 실천하고 적용할 것인가? 우선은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믿음으로 어때요? 아, 이 은혜를 누려야 되겠죠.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완전한 의를 덧입게 되고 죄사함을 받게 되고 하나님과 하나를 이루게 되는, 하나님과 다시 관계가 회복되게 되는 그 엄청난 은혜와 수혜를 누리게 된 걸 누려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낮아지신 것은 우리도 주님과 같이 낮아져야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그렇게 사역을 하신 거지만 우리를 위한 그 은혜이지만 동시에 그것은 우리에게 어떻게 살라고, 이리 살라고, 이렇게 살라고 하는 본이 되어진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 본을 따라서 산 사람이고 우리 또한 그 길을 가도록 이 땅의 상승의 영성, 이 아담적 영성을 거부하고 예수님의 하강의 영성, 이 낮아지심의 영성을 따라서 살아갈 때 그게 살 길이라는 거죠. 그게 본인도 사는 길이고 이 세상도 사는 길이죠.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이 땅에 다 높아지고자 하면서 얼마나 많은 비참함이 옵니까? 근데 낮아지시면, 낮아지면 나는 비참할지 몰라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로워지는, 실은 그것이 내가 비참해지는 길이 아니라 그게 실은 높아지는 길이다라는 거죠. 그리스도는 한없이 낮아지심으로 한없이 높아지는 길을 갔다는 거죠. 근데 아담의 영성을 본받는 자들은 한없이 높아지고자 하다가 한없이 끝을 알 수 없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본다면 우리의 길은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낮아지는 길로, 더 낮아지는 길로 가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 여러분, 높아지고자 하면 쉼이 있나요? 쉼 없어요. 낮아지고 낮아지고자 하면 거기에는 쉼이 있어요. 그렇다고 뭐 막무가내로 그냥 비참하게 살라는 게 아니잖아요. 마음을 낮추면 윤택해져요. 많은 사람들을 대신 높이면 그게 다 돌아오지요. 하나님도 그런 자를 높이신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거기에 참된 쉼이 있고 안식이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이기려고 막 발버둥 치면서 살지 마십시오. 거기에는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고, 여러분이 승리하면 누군가는 아파요. 누군가는 고통을 받잖아요. 같이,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길, 예수는 그 길을 가기 위해서 낮아지셨단 말이죠. 두 번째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분의 피로 구속받은 우리는 더 이상 죄 가운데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어야 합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어때요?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 가운데 살 수 없는, 죄와 우리는 이제 관계가 없어요. 아담 안에 있을 때는 죄와 우리가 하나였지만 이제는 우리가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죄와는 상관없고 우리는 뭐와 관계 있어요? 은혜와 관계 있어요. 은혜는 뭡니까? 생명입니다. 은혜는 뭡니까? 거룩한 생명이에요. 생명. 거룩한 생명이에요. 거룩이에요. 거룩. 이제 거룩하게 살아갈 힘이 주어졌단 말이죠. 우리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속에 얼마나 많은 복음의 은혜가 있는지 이것을 오늘 하루 묵상하면서 믿음으로 또 뚜벅뚜벅 걸어가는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